네이버와 다음 등 포털업계가 실시간 검색어와 뉴스 댓글 서비스를 일부 개편합니다. 지난 10월 초 국감에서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전면 폐지가 주장된 이후 약 한 달 만인데요. 보도에 이유진 기자입니다.
포털업계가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와 뉴스 댓글 개편 등 대규모 수술에 나섭니다. 네이버는 31일부터 실시간 검색어 순위를 연령별로 개편합니다. 모바일 네이버에서 로그인한 사용자의 연령대에 맞는 급상승 검색어 차트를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한 1, 2년 전부터 계속 이제 실검을 오는 조금씩 업데이트를 해오고 있는데 방향성 중에 하나가 이제 개인화거든요. 개인화된 기기라는 모바일이라는 특성에 맞춰서 좀 더 개인이 최적화된 정보를 제공하고자 하는 방향성으로 개편을 하고 있는 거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 10월 2일 국정감사에서 네이버의 실시간 검색어 비판과 전면 폐지 주장과 관련해 한성숙 네이버 대표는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당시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구글 등 다른 포털과 네이버의 서비스를 비교, 유독 네이버에서만 정치적 이슈 순위가 높다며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조작 가능성을 주장했습니다.
동시간대 구글이나 다음 등 다른 포털과 비교해보아도 유독 네이버 실검에서만 사회적 이슈보다 조국 키워드에 대한 검색 규모가 압도적으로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모바일 네이버 검색 차트는 현재 급상승 검색어 순위, 연령대별 검색어 순위, 시간대별 많이 클릭된 급상승 검색어 순위 등으로 이뤄집니다. 네이버는 이를 로그인 사용자 데이터를 바탕으로 개별 사용자 연령대에 맞는 차트로 바꿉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20대면 20대가 현재 찾는 급상승 검색어가 보이고 60대 사용자에게는 60대 급상승 검색어가 기본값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다만 로그인을 하지 않은 사용자에게는 기존대로 전체 연령대에 급상승 검색어가 제공됩니다. 한편 앞서 다음 또한 최근 악성 댓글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연예뉴스 댓글 폐지를 결정했습니다. 빡센뉴스 이유진입니다.